녹음이 짙어, 짙어지고 아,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사는 것은 하루의 죽음을 앞당겨 간다. 아, 옛날 선행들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저 푸르르고 고운 저 연 녹색이 계속 있으면 좋겠지만, 에, 하루하루마다 더욱더 짙어져서 어, 이제 연한 그 횟수는, 횟수는 없어지고, 어, 질겨지고 강해지고, 그래서, 어, 하루가 가기 때문에 아쉽다, 이런 말입니다. 지금 전국에 에, 초파일을 한 일주일여 앞두고 초파일 준비, 법회, 에, 여러 가지로 행사 준비에 에, 여념이 없습니다. 본래 부처님은 항상 와 있지만 우리 곁에 항상 상주하고, 어, 하지만 우리는 에, 내 몸으로 마음으로 모든 응신에 있는, 어, 그 경계를 알지 못해서 오늘도 등을 달고 행사를 하고 기도를 하고 참선을 하고 또 들었던 법문을 또 듣고 또 듣고, 어, 그렇게 합니다. 이 절에 한 오 년, 십 년만 다니면 그 과정에서 요즘은 미디어가 잘 돼 있고 유, 유튜브고 이것도 잘 돼 있고 해서 안 들은 법문이 어디 있겠어요? 경전이고 뭐 화엄경이고 금강경이고 반야심경이고 천하의 선지식들이 각기 나름대로 해석하는 방법에 따라서 에, 모든 사람들에게 에, 마음의 에, 문을 열도록 가르치고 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는 사람들은 에, 들어서 알고 어, 저 들은 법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또 식상해하고 어, 그렇단 말이죠. 이제 그런 식상해하는 마음을 내면은 아직 멀었다. 내가 과연 이 저 스님 말한 법문대로 경전대로 그대로 내가 삶을 지어가고 있느냐, 이것을 이제 반조해 봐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기는 따라가지도 못하고 말로만 듣고 알고 있는 거, 무슨 소설책 하나 알고 읽고 읽어서 그 내용을 어 적당히 줄거리만 알고 있는 거, 그와는 어 비교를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그런 것은 이제 사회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어 느끼고 보고 하는 걸 일반적인 어 소규머리를 우리가 책자로서 습득하고 언론으로서 듣는 거지만, 이 경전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서 영구불변하다. 그래, 금언이다 그러죠. 변함이 없다. 그 말들을 진리의 법문을 잘 새겨서 알고 듣고 이해하면 이해하는 대로 그것을 또 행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말은 들어 인정을 하지만 내가 행위를 안 하면 그냥 말에 불과한단 말이에요. 그냥 소설책 하나 있는 것과 똑같다 이 말이죠. 저 대학 교수고 유명한 강사들 얼마나 말을 잘해요. 말은 그건, 그건 말이요. 그 말이지 수행의 경계, 우리가 종교의 경계, 신앙의 경계, 이 진리의 법은 천지 차이다 이 말이죠. 살아가면서 뭐 공감하면서 하 그렇다 그래 그래 이런 거는 그 동의하면서 하지만 이 진리의 말이라는 것은 에, 그 비교할 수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아, 이런 음, 말을 하는 것은 하나부터 시작부터 우리가 이걸 잘 행해 갈 때 그 공덕이 나에게 모인다. 바른 견해, 정견, 우리가 팔정도 하면 정견이 나오잖아요. 바른 견해가 있어야 무지하지 않고 바른 길을 들어간다 이 말이죠. 생각이 다르면 동쪽으로 가라 했는데 내 생각은 서쪽으로 가야 한다고 한다면 정반대로 가고 있으면 빙글빙글 돌아서 그 돌 때 그냥 도난 말이요. 천신만고 끝에 돌긴 돌아와도 제자리 오긴 오는데 얼마나 많은 수고로움이 더하란 말이죠. 몇 급을, 몇 생을 받아서 즉시 하는 건데도 몇 생을 받아서 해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 바른 생각을 다 정견, 정사, 정어, 정업, 정명, 정진, 정념, 정정 이렇게 팔 정도 있잖아요. 거기에서 또, 어, 이 바른 그것이 이제 사제를 속한다. 사성제, 성현이 말씀하는 것과 같은 임금의 말씀, 어길 수 없는 말씀, 그 말씀이 정말에서 사성제잖아요. 어, 사성제하고 또 생로, 생로병사하고 이제 사고, 사고를 더하면 사고팔고, 물건 사고팔고가 아니고 사고팔고입니다. 내 가지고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 나고 마른적 생로병사 하지만 그 생로병사의 그 과정에 얼마나 많은 수많은 고통이 따르느냐 말이요. 잠깐의 행복을 위해서 수많은 인생을 투자해서 밤잠 못 자고 때로는 뭐 먹을 거 못 입고 입을 것도 못 입고 그 순간의 행복, 그 한 가지 행복이라는 거, 욕망을 채우는 거, 그걸 위해서 수고로움을 하잖아요. 그러면 또 그 수고로움이 거기 행복이 계속 행복이냐? 복의 그릇이 줄어들면 물 그릇이 증발해서 줄어들듯이 복그릇도 나중에 줄어들기 때문에 또 시작을 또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오늘 한 가지 해결한 고통이 있으면 다음, 어, 행복을 위해서 또 하나 목적이 또 생겨서 또 시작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끊임없는 수고로움이 끝도 없이 이어진다 이 말 아닙니까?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부처님은 어, 제어하는 것은 이 의지에서 한다. 우리가 항상 삼기를 하듯이 부처님과 부처님법과 가르침에 의지해서 한다. 이 말은 모든 스님들이나 선지식들이 법문할 때 그 법문을 잘 들을 줄 알고 또 행할 줄 알아야, 그래야 그것을 복구를 지니고 유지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 육바라밀에도 보시가 최고 먼저 나오잖아요. 베푸는 거. 베풀어야 한다. 왜 그게 최고 먼저 나오느냐? 최고 중요하기 때문에 최고 먼저 나오는 거예요. 일 순위가. 우리가 경전을 하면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 하면은 그 속에 모든 경전 내용이 타이틀 제목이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금강경 하면 금강경이란 그 글자 속에 금강경 내용이 그 다 함축되어 있단 말이에요. 화엄경 하면은 화엄경에도 그 수많은 팔십 권의 화엄경 내용이 그 대방광불 화엄경소라는 글자 속에 다 들어있다.
그러듯이 우리가 바로 보고 바로 듣고 바로 행하고 그럴 때 그것이 배가 돼서 이 공덕을 지닐 수 있다. 어떻다 하지만 이 육바라밀도 보시는 우리 다 아는 베푸는 거다. 또 조건 없이 베푸는 거다. 베풀 때는 물 한 그릇을 떠주듯이 걸레를 지어주듯이 조건 없이 베풀어야 그 공덕을 가져간다 그랬잖아요. 중국의 양무제가 달마대사가 양무제를 찾아가서 그 당시는 처음 이제 선법이 도래했을 때인데 불교가 앞전에도 들어오긴 했지만 선법을 이제 달마대사가 처음으로 당나라에 전파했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그 기록에 보면 양무제가 자기가 임금이 되고 나서 천불 천탑을 쌓고 수만 명의 승려를 길러냈다. 그 공덕이 얼마나 되겠소? 하니 무라 했다. 없다. 없다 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것이 공덕이 되냐? 돼요. 이러니까 사와 탑을 허물어버리라. 절도 탑도 다 부셔버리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천불 천탑을 쌓았다는 공덕을 지었다는 그 생각을 없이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 공덕이 된다 이 말이죠. 우리는 천불 천탑은 그 냅두고 그 우리 관음전에 뭐 지장전에 자기 연등 달았는데 이름 찾아보고 이름이 안 보이면 난리 나잖아요. 종무원 바빠 죽겠는데 등 찾아 내려가고 그 뭐고 우리 인등이 없다고 난리 나서 또 가보면 있어. 우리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공덕이 미미하다. 전혀 공덕 안 되는 건 아니고 그게 이제 유루복이라 그래. 공덕은 되지만 세월이 가면 그 공덕이 감소돼서 어, 금관독의 물이 새서 흘러나오는 것과 같이 차츰차츰 줄어드는 것이고, 예, 무루복, 내가 공덕 지었다는 생각도 없이 공덕을 지어야 어, 무루복이 된다. 그래서 그 공덕을 내가 다 가져가는 것이다. 널리 해양되는 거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공덕을 잘 짓는데 우리는 에, 각가지의 이제 짓는 방법도 있잖아요. 불우한 이웃에게 내가 뭐, 마, 돈이 없으면 마음이라도 위로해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평화롭게 해주고 그런 이제 마음을 쓰는 것도 일종의 되고, 아, 재물이 있으면서 말로만 그러면 그거 또 그 부에 채우는 거니까 그건 안 되고, 재물이 있은 사람은 좀 재물도 베풀어서 재물이 없는 사람에게 줘야 그래서 공덕이 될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것들이 이제 그 우리 불교뿐만 아니고 어, 모든 종교가 또 사회의 모든 구성이 베풀지 않으면 이 사회가 구성될 수가 없어요. 자기 것만 지 것만 다 움켜고 있으면 무슨 공덕이 되냔 말이에요. 그건 그러나 공덕을 베풀지 않고 쌓기만 하면 그 자기가 돈을 벌으면 정당하게 버리는 사람도 있지만 좀 불법적이고 조금 남의 것을 남한테 갈 것을 기회가 잘 만들어져서 어떻게 하면 남의 것을 좀 끌어다 써서 자기한테 재물을 채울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은 자, 다 업이, 재물이 쌓인 것만큼 업이 축적된다 이런 말이에요. 업이 축적되면 뭐예요, 결과가? 우리 불교에서는 선업도 업이고 악업도 업이고 업은 모든 행위의 결과란 말이에요. 그 결과가 나중에는 에, 길정, 그걸 근원을 낳잖아요. 고통의 근원을. 그 고통의 근원을 없이 하는 것은 아까 말했던 시 조건 없이 베푼다. 조건 없이 베풀어서 마, 많은 사람들에게 에, 내가 하나 베풀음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는 작지만 많은 사람의 동참함으로 인해서 그것은 더 많은 사람을 이익되게 한다. 즉 말해서 저 경북의 의성의 분란, 산불난 이런 데 난민들, 그 스님이 가보니까 체육관에 천막, 텐트 천막 쳐놓고 그 하루 이틀도 아니고 임시집을 뭐 짓는다는데 뭐 사, 뭐 그, 뭐 보상은 사천만 원인가 나온다, 나온다 하더래요. 근데 언제 끝날지 몰라. 정권이 다음 정권 바뀌어도 될지 안 될지도 몰라. 그 희망이 없어. 뭐 집이 좀 촌집 좀 흐름해도 내 집이 좋고 그러지. 그 정부에 바라보고 있으면 정부에서 다 해줄 수 없어요.
그 텐트 생활이 말이 텐트지, 그, 그, 저, 무슨 비만 그 우리 집 체육관 안에 있으니까 안 들어온다는 얘기지. 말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나? 뭐 전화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물도 뭐 한 병 들고 와서 먹어야 하고, 이런 고통이 어디 있겠단 말이요. 이런 것들을 나눔으로 통해서 우리가 작지만, 그런데 나눔을 우리가 좀 할 줄 알아야 한다. 그 우리 그 조계종단의 아름다운 동행, 그것은 이제 네, 아름다운 동행에 우리가 보시를 하면 그것을 모아서 그 지원하고, 저 아프리카, 예를 들어서 저 동남아, 근데 다 이제 포교용 또 그는 불우한 곳에 돕는단 말이에요. 이런데도 우리가 불자들은 좀 어, 동참을 해서 참여하는 의식을 또 가져야 한다. 그게 이제 불공이고 그런 것이 기도지. 그 자기 축은 안 나오고 자기 이름표 없다고 항의하고 하면 그 불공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수준을 좀 높이시다. 우리는 조계총림 신도들이고, 우리 조계총림이 어 전국적으로 얼마나 위상이 대단하고 한데, 예, 그 자부심을 갖고 다른 데보다도 우리 송광사 적을 두고 신, 송광사 신도라는 것을 자부심을 느끼고 우리는 살아야 된다 이런 말이요. 그런데 문제는 더 급한 것도 있어. 우리 지금 등이 안 달려갖고 지금 이 쌤이 지난번에 얘기했는데도 그게 안 되더라고, 이게. 참 이거 등말 해야 되나? 재미있는 없이. 아니, 그 사람들이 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집도 물려주고 아파트도 주고 땅도 물려주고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근데 사식부재도 안 지내주라 해 돈이 아까워갖고 시간 없다 해 말은 말은 시간 없다 하는데, 아, 저래서는 사람 제사비만 내면 오든 안 오든 제사 지내줍니다 해도 내가 시간이 없대. <laughs> 그러니까 안 내는 거야. <laughs> 사식부재도 안 해. 그 자식들도 교육 잘 시키시오. 아, 그러면서도 또 자기 키우는 개가 죽어봐요. 그, 그 개도 사식구제 지내주고 또 개 장례하는 데가 뭐 몇백만 원씩 들어요. 개가 뭐 쩔룩쩔룩하고 댕기면 수술하는데 보험도 안 돼요. 개는, 개 고양이는. 그, 그 뭐고 가축 병원에 의사가 주락한 대로 줘야 돼. 그런 건 하나도 안 아까워하면서, 아니 자기 부모 돌아가신 때도 사식부재도 비도 좀 아깝다고 안 내고 이절 저절 전화해갖고 사식부재비 얼마냐고 물어보고 흔히 그러지 그래요. 아, 이래 되겠냐고. <laughs> <laughs> 그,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 엉뚱한데 지금 나왔는데 <laughs> 내가 내 키우는 고, 개 고양이가 그 새끼 때 보면 얼마나 귀엽잖아요. 예쁘잖아요. 그러면 정이 들면 이제 그럴 수도 있어요. 얘가 뭐 사람은 내리 사랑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해도 또 가고. 어, 근데 그런 것들도 또한, 예, 지금 말해서 우리 회장님은 코지, 코지 키우니까 코지 등도 하나 달아줘. 연등, 우리 강아지 코지 이름 딱 써갖고 달아주고, 내가 키우는 고양이 이름 막 보니까 금방 사랑하니까 앞으로 니도 이 그 미에서 중생으로 태어났으니까, 축생으로 태어났으니까, 에, 이 등불을 밝히고 미한 그 중생의 몸을 그 벗어나고 해탈해서 부처님 품에 태어나게 앞으로 사람으로 태어나거라 하고, 그래 소원을 딱 써주고 벌레 하는 거예요. 백수를 다 하네. 저게 그 강릉에 우리 송광사 말사에 강릉 쪽에 있는데 현, 현 무슨 사? 현 무슨 사인데 현덕사? 그거는, 거기는 뭡니까? 그 애완동물 무슨 천도제 해가지고 그 사십구 제하고 그 엄청 와, 그 사람들이 저렇게 그 키우던 개 고양이 죽으면 한 번도 안 빠지고 와서 천도제 한다고 위패도 달고, 위패가요, 우리 금강살림 할 때보다 더 많이 달렸다니까요. 그래도 그래 하니까 또 그거 되는가 봐. 뭐 그런, 그래도 어쨌거나 뭐 지 마음이 좋으면 되는 거니까. 지 마음이 그래서 내가 위로 받고, 어, 그러면 되는 거니까. 그럼 또 그런 것도 좋은데 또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생각을 잘 해야 된다. 듣는 법 뭐 맨날 보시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내가 보시 제대로 하고 있나? 내가 또 바른 생각을 하고 있나? 바르게 보고 있나? 나날이 살아가면서, 어, 저, 어, 변화되어가는 바깥의 모든 경계, 이 변화되고 있는 거울을 보면 나의 모습, 옛날 사진 보고 지금 사진을 나의 거울을 보면 내 모습이 어떤가, 또 내가 오늘은 누구하고 어떤 말을 했는가, 어제는 어떻게 살았는가, 내 가족에게 어떻게 했는가, 반주하고 되새기고, 그래야 항상 자각을 자신을 어, 뒤돌아보는 계기가 돼야 한다. 그러니까 그런 이제 보시가 최고 앞서 있듯이 팔정도에도 정견이 최고 앞서 있단 말이에요. 먼저 그러니까 바로 보고 직시해서 나를 잘 다스리는 거, 그게 절에 드는 공덕이 되고, 내가 왜 등을 달아야 하나, 내가 왜 스님한테 이런 말을 들어야 하나, 내가 왜 이어서 그 백팔배도 하고 절도 하고 기도하고 기도비도 내고 하나, 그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냥 초하루니까 내 가족 잘 되게, 뭐 나는 모든 걸 감수할 수 있으니까 내 남편, 내 아들, 딸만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첫째, 내가 이 법을 바로 만났으니까 내가 이 법을 잘 이해를 하고 숙지해서 내 인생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가를 뒤돌아볼 줄 알고, 이 내가 느낀 바 그 경계를 내 가족, 내 자식에게 다 전해야 된다 말이죠. 전해서 어, 오늘 절에 가니까 스님이 이런 말을 하더라. 참 바른 견해가 그 한 생각 잘못함으로 인해서 지옥도 가고, 한 생각 잘하면 극락도 가고, 지옥과 극락이 다 같이 있다 했잖아요. 있지만 생각 생각이 이 보리심을 내는 염염보리심 처처하려고 그러잖아요. 생각 생각이 보리심을 내서 가는 곳곳마다 극락세계를 지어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등도 달고 기도도 하고 참선도 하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에, 이, 이 변화되는 이 시대, 세대, 허다양화되는 이런 모습들, 이것을 두고 이제 에, 잘 바로 보면은 화엄세계고 화화초초고 다 화엄세계 됐잖아요. 이게 불만적으로 보고 내가 그 모든 하는 게 다 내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그 지옥이 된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을 사람이 긍정적으로 하고 잘 다스릴 때 예, 절에 온 보람도 있고 부처님 법을 의지하는 그 정법을 쫓아가는 것이지, 생각을 항상 불만이 있는 사람 보면 항상 불만이 있어. 다른 사람 잘 되는 거는 못 보고, 내는 왜 큰 죄도 안 짓고 별 것도 없는데 왜 하는 일마다 안 되나? 그거는 전생에 닦은 게 그렇게밖에 못 닦아서 그래. 금생에 하는 내 모습을 보면 내 생에 나를 알 수 있고, 어, 그 금생에 내 모습 보면 전생에 나를 알 수 있다 했잖아요. 금생에 내가 있는 처해 있는 걸 보면 전생에 내가 어떻게 살아봤던 걸 알 수 있고, 금생에 내가 하는 행위를 보면 내 생에 나를 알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금생에 우리가 조계총림 송광사 법당에 와서 기도도 하고 스님한테 법문도 듣고 이런 것을 바른 생각으로 잘 지어나갈 때 공덕이 수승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어, 이 동업 중생으로서 다 같이 의지하고 다 좋게 보고 다 어, 화합한 마음, 설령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내가 뭐 마당당 삼만 원, 오만 원, 이만 원만 줘. 요새 우리 등값 좀 싸, 싸다고 그래. 좀 내렸어. 좀. 왜 경기가 안 좋다고 내가 좀 작게 받으랬겠어요. <laughs> 사회. 그러니까 내가 미운 시누이 이름 하나 탁 써 달아주고, 하, 우리가 염력을 내가 잘 전한 거야. 우리 진짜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닌데 본래 네가 내 모습이고 내가 또 그의 모습이니까 너 내가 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잘 살아보자. 모든 걸 편안하게 해보자. 있어 묵었던 감정을 다 틀어버리자. 그런 마음으로 어? 등을 달아주면 그 내가 가슴이 커진단 말이야. 생각이 커져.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래 댕기는 게요. 원수 보기 싫은 사람들, 예, 보기 싫다 생각하지 말고 그 보기 싫은 사람들 등 한번 달아주고 하시요. 예, 무량공덕. 예.
오늘 귀한 법문을 해주신 주지스님께 감사의.